환희, 강문경이 제안하기도 전에 두 번째 기회를 주겠다 깜짝 선언. 이 감동적인 결정은 모두를 놀라게 했으며 슬픔에 잠긴 강문경 뒤에 숨겨진 따뜻한 이야기가 공개됩니다. 한국 가요계는 언제나 흥미진진한 사건과 감동적인 스토리로 가득 차 있다. 최근에는 특히 트로트 분야에서 놀라운 소식이 전해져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여전히 매력적인 멜로디로 대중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트로트는 과거의 정취와 현대적 감성을 조화롭게 살려내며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고 있다. 그런데 최근 젊은 에너지를 한껏 담아낸 새로운 시도와 과감한 협업 계획이 밝혀져 팬들의 기대가 고조되는 중이다. 트로트 신구 조화, 강문경과 환희의 파격적인 콜라보 예고. 이야기의 시작은 중견 트로트 가수 강문경이 직접 작곡한 별표 별표 곡의 별표 별표라는 데모 음악을 발표하면서부터였다. 이 곡은 당시 신선한 느낌을 물씬 풍기는 사운드가 담겨 있었고, 강문경은 이를 보다 폭넓은 세대에게 어필하고 싶어 했다. 곧바로 업계에서는 이 새로운 데모를 과연 누가 소화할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이 싹 텄는데, 뜻밖에도 젊은 트로트 유망주 환희가 적극적으로 관심을 드러냈다. 환희는 비교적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트로트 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내온 재능 있는 가수다. 그의 노래는 귀에 착착 감기는 멜로디와 함께 꾸밈없이 솔직한 가사, 그리고 무엇보다 밝고 따뜻한 에너지를 뿜어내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젊은 층을 비롯해 폭넓은 연령대에게 어필한 그의 무대는 트로트의 미래라는 타이틀을 받기에 충분하다는 평을 얻었다. 얼마 전 환희가 오랜 작업 끝에 완성한 신곡 데모를 공개하자 이 곡은 팬들뿐 아니라 여러 음악 관계자들에게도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다. 팬카페에서는 또 한 명의 트로트 스타가 탄생했다는 코멘트가 쏟아졌고, 수많은 기획사와 작곡가들은 환희와 협업하고 싶다는 의사를 피력했다. 그런데 이 소문을 직접 듣고 아주 발빠르게 움직인 사람이 바로 강문경이었다. 트로트계의 한 획을 그어온 그가 신예 가수 환희가 선보인 데모를 들은 뒤 꼭 이 곡을 내 색깔로 해석해보고 싶다라며 연이어 러브콜을 보냈다는 것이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알려진 뒷이야기가 꽤 흥미롭다. 강문경은 단순히 곡을 구입해 자신의 음반으로 내놓고 싶어 했다고 한다. 그러나 환희는 이 곡을 팔기보다는 함께 부르고 싶다는 또 다른 제안을 내놓았다. 즉, 환희가 작곡가로서 참여하고 보컬로는 강문경과 자신이 함께 무대에 선다면 훨씬 놀라운 결과물이 나올 것이라고 확신했다는 후문이다. 이는 곡을 완전히 넘겨주기보다는 공동 작업을 통해 자신이 꿈꾸는 음악 세계를 더 온전히 보여주고 싶은 환희의 의지이기도 하다.
강문경의 탄탄한 경험과 환희의 톡톡 튀는 감각이 합쳐진다면 트로트가 이런 모습도 보여줄 수 있구나 하는 깨달음을 대중에게 선사할 수 있을 것이라는 평가다. 실제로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들이 함께 만들어낼 시너지가 새로운 트로트 열풍을 일으킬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특히 환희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작곡과 작사, 그리고 곡 편곡에도 탁월한 감각을 지녔다는 점이 주목할 만하다. 그가 아예 곡을 통째로 넘기지 않고 강문경과 함께 불러서 완성도 높은 음악을 만들고 싶어 한 데에는 확실한 이유가 있다. 환희는 본인이 직접 곡 제작 과정 전반을 주도하면서 기존 트로트가 가진 아름다움과 새로운 세대의 감성을 동시에 잡겠다는 야심찬 목표를 세운 것이다. 강문경 역시 환희의 제안에 흔쾌히 응했고 이로써 두 아티스트는 본격적인 작업에 돌입했다. 팬들은 이미 이 드림 콜라보가 트로트 판도를 크게 바꿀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열띤 반응을 보이고 있다. 흥미로운 점은 이 협업이 단순히 싱글 한 곡으로 끝날 가능성이 낮다는 것이다. 두 사람 모두 전자음악이나 팝 장르의 요소를 트로트에 접목해 좀 더 폭넓은 청중의 귀를 사로잡고 싶어한다. 이를 위해 다양한 악기 세션은 물론 무대 구성과 퍼포먼스에서도 파격적인 시도를 검토 중이라고 한다. 요즘 엠지세대 팬들 사이에서는 과연 어떤 스타일로 무대가 꾸며질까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으며 에스엔에스상에서는 벌써부터 이들의 콜라보 티저 영상 관련 루머와 팬아트가 넘쳐나고 있다. 전통적인 리듬과 선율을 살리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더해 전혀 새로운 장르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이 숨죽여 지켜보는 중이다. 무대 밖 빛나는 선행, 김용빈, 이웃의 생명을 구하다. 이처럼 트로트의 미래를 열어갈 것 같은 기분 좋은 소식이 가득했지만 세상은 늘 예기치 못한 일이 벌어지기 마련이다. 이번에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주목받고 있는데 바로 동료 가수 김용빈에게 벌어진 해프닝에 관한 것이다. 어느 날 아침, 김용빈이 거주하는 아파트 앞이 수십 명의 취재진으로 가득 찼다. 갑작스러운 기자들의 등장에 이웃 주민들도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설마 유명 트로트 가수에게 무슨 악재라도 닥친 것일까 하는 걱정이 퍼지던 그때 구급차 한 대가 아파트 단지로 급하게 진입하는 모습이 포착됐다. 사람들은 순간적으로 김용빈이 건강상의 문제로 위급한 상황에 처한 것 아니냐는 추측을 했다. 그의 팬들은 불안함에 떨며 에스엔에스를 뒤져 소식을 파악하기 시작했고 몇몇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김용빈 응급 후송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의 글이 올라오기도 했다. 하지만 정작 아파트 내부를 직접 목격한 김용빈의 지인이 전한 상황은 완전히 달랐다. 현장에 있던 이는 김용빈이 아니라 같은 층에 사는 중년 남성이 갑작스러운 고혈압 증세로 쓰러진 것이었다.
때마침 김용빈이 집에 머무르고 있었고 비명 소리를 들은 뒤 재빨리 달려나가 백십구에 신고를 했다. 덕분에 남성은 빠른 시간 내에 응급처치를 받을 수 있었고 병원으로 옮겨져 큰 위기를 넘기게 되었다. 이 소식이 제대로 알려지기 전까지 언론과 대중들은 김용빈이 아픈 건 아닌지, 무슨 사고가 발생한 건 아닌지 수많은 추측을 쏟아냈다. 그러나 진실이 밝혀진 후에는 상황이 완전히 반전되었다. 사람들은 오히려 이웃을 향한 김용빈의 빠른 대응과 배려심에 박수를 보내며 감동했다. 특히 쓰러졌던 남성과 그 가족들은 병원에서 안정을 취한 뒤 퇴원하는 즉시 김용빈의 집을 찾아와 감사 인사를 전했다. 작은 정성의 선물까지 준비했지만 김용빈은 누구라도 당연히 할 수 있는 일이라며 극구 사양했다. 결국 가족들의 거듭된 부탁에 못 이겨 선물을 조심스럽게 받기는 했지만 그는 계속해서 이건 정말 큰일이 아니었다. 그냥 이웃으로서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말하며 겸손한 태도를 잃지 않았다. 이 에피소드는 곧바로 방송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산되었고 김용빈의 인간미 넘치는 면모가 다시금 조명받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은 역시 무대 위에서 빛나는 가수일 뿐 아니라 일상에서도 따뜻한 마음을 지닌 진정한 스타라며 그를 찬양했다. 동료 연예인들 역시 칭찬의 메시지를 전했다. 같은 소속사 동료들은 평소에도 주변 사람들을 세심하게 챙기는 스타일이라며 이번에 제대로 알려졌을 뿐 사실 이런 따뜻한 면모는 늘 있었다고 증언했다. 일부 네티즌들은 선물도 결국 좋은 일을 위해 쓸 것 같다라며 그의 선행이 계속 이어질 것이라 확신하기도 했다. 김용빈은 한 인터뷰에서 정말 특별한 일을 한 건 아니다. 그저 가까운 곳에서 벌어진 응급 상황에 도울 수 있었을 뿐이라며 오히려 과도한 관심을 받는 것을 쑥스러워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작은 관심과 신속한 대처가 때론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되새기며 김용빈에게 더욱 애정 어린 시선을 보내고 있다. 이와 같은 일이 알려진 뒤 그는 행사장에서도 수많은 취재진의 질문 공세를 받았지만 마지막까지 이웃 간에는 서로 도우며 살면 좋은 것 아니겠느냐 는 간결하면서도 진심 어린 말을 전하며 현장을 훈훈하게 만들었다. 한편 이 두 가지 이야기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단지 음악에 국한되지 않고 사람들의 일상과 감정을 풍요롭게 하는 힘을 지녔다는 사실을 다시금 상기시켜준다. 트로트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감성으로 사랑받는 동시에 지금의 젊은 가수들을 통해 화려한 변신을 거듭하며 더 넓은 무대로 나아가고 있다. 강문경과 환희의 협업은 트로트의 새로운 물결을 예고하고 있으며 김용빈의 따뜻한 행동은 음악을 넘어 삶에서 빛나는 인간미를 보여준다. 팬들은 좋은 음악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듯 좋은 마음씨도 더 큰 울림을 줄 수 있다는 메시지를 느끼고 있다.
이제 모두의 이목은 두 아티스트의 콜라보 프로젝트와 함께 트로트 씬에서 또 어떤 놀라운 소식이 터져 나올지에 쏠려있다. 다양한 장르와의 콜라보를 새롭게 추구하려는 트로트 가수들의 시도, 그리고 가수 본연의 따뜻한 마음으로 이웃을 돌보는 모습이 어우러져 대한민국 음악계가 한층 더 풍성해질 것으로 예상된다. 차세대 트로트가 우리에게 선보일 무대와 그 안에 녹아들 뜨거운 열정과 인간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고 감동시키길 기대해본다. 반짝반짝 하트. 역시 김용빈은 천사, 장애팬 향한 감동 소통의 팬들 눈물바다. 온라인 찬사 본물. 반짝반짝 하트. 뉴에라 트로트 티알티 단독 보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트로트 팬 여러분. 뉴에라 트로트 티알티 채널의 심장을 울리는 소식을 가장 빠르게, 뜨겁게 전해드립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 뉴스를 넘어 우리 모두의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지는 감동적인 휴먼 스토리입니다. 바로 트로트 황태자 김용빈 씨가 보여준 아름다운 행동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며 진한 감동과 함께 작지 않은 울림을 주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트로트 씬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며 폭발적인 가창력은 물론 따뜻한 인성으로도 깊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김용빈 씨, 그의 이름 앞에는 늘 실력파, 인성갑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붙곤 합니다. 그런데 최근 그의 한 행동이 단순한 팬 서비스 차원을 넘어선 진심 어린 소통으로 알려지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과 함께 뜨거운 논쟁까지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사연일까요? 지금부터 그 감동과 논란의 중심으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시작은 작은 노트 한 장, 그리고 김용빈의 약속. 사건의 발단은 몇 달 전 팬사인회 현장이었습니다. 이날도 어김없이 김용빈 씨는 행사장을 찾아와 준 팬 한 분 한 분에게 정성스럽게 사인을 해주고 짧은 대화를 나누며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팬들 사이에서 김용빈 씨의 시선을 사로잡은 한 여성 팬이 있었다고 합니다. 조심스러운 몸짓과 표정으로 자신이 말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전달하던 팬은 잠시 후 작은 노트와 펜을 꺼내 준비해온 메시지를 김용빈 씨에게 직접 건넸습니다. 그 노트에는 떨리는 손글씨로 다음과 같은 진심 어린 문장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말을 하지 못하지만 언제나 당신의 노래를 마음으로 듣고 있어요. 힘들 때마다 김용빈 님의 음악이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지금까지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었어요. 언젠가는 꼭 고맙습니다라고 당신께 직접 말하고 싶었어요.
팬의 진심 어린 편지를 한 글자 한 글자 조심스럽게 읽어 내려가던 김용빈 씨는 순간 울컥했는지 촉촉해진 눈가를 애써 감추며 그녀를 따뜻하게 안아주었습니다. 그리고는 떨리는 목소리로 그러나 진심을 담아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제가 꼭 수어를 배워서 다음에 다시 만날 땐 직접 대화해 볼게요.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합니다. 이렇게 먼 길 찾아와 주시고 제 노래를 마음으로 들어주셔서 당신이 있기에 제가 노래할 수 있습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형식적인 인사말처럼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 함께 있던 모든 사람들은 김용빈 씨의 눈빛과 목소리에서 진심 어린 다짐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바쁜 스케줄 속 피어난 수어라는 언어. 그리고 놀랍게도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김용빈 씨는 정말로 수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기초적인 수어 동작부터 시작해 단순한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를 넘어 팬의 감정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표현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했다고 합니다. 언어 장애를 가진 팬과의 진정한 소통을 위해서는 단순한 손짓 이상의 깊은 이해와 공감이 필요하다는 것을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그의 수어 선생님조차 김용빈 씨는 정말 열정적이고 꼼꼼하게 수어를 배우십니다. 팬과 꼭 대화하고 싶다는 의지가 대단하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김용빈 씨의 한 측근은 김용빈 씨가 팬이 전하고 싶었던 그 간절한 문장을 최대한 똑같이 수어로 표현하려고 정말 밤낮으로 애를 많이 썼다. 일주일 내내 빡빡한 녹화 스케줄이 끝난 뒤에도 잠들기 전까지 수어 관련 영상을 계속 돌려보더라 라며 그의 진정성을 증언했습니다. 이렇게 스타와 팬의 관계는 종종 일방적인 교감으로 끝나기 쉽지만 김용빈 씨가 보여준 태도는 그 어떤 스타보다 능동적이고 진심 어린 소통을 향한 노력이었기에 더욱 큰 감동을 자아냅니다. 팬 역시 언어 장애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김용빈 씨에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보였고 김용빈 씨는 그 진심을 알아채고 적극적으로 응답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운 과정이 공개되면서 많은 사람들은 스타와 팬의 관계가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재회, 눈물과 감동의 기적 같은 순간. 마침내 그 팬과 김용빈 씨가 두 번째로 마주하는 날이 왔습니다. 김용빈 씨는 그동안 연습했던 대로 조심스럽게 손동작을 맞춰 땀을 흘리면서도 침착하게 수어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가 팬에게 전한 메시지는 언뜻 짧고 간단해 보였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과 감동의 깊이는 결코 얕지 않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를 좋아해 주셔서, 그리고 제 노래를 들어주셔서. 당신이 있기에 제가 노래할 수 있습니다. 김용빈 씨의 서툰 듯 진심 어린 수어 표현에 여성 팬은 북받치는 감격에 결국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 감동적인 순간을 지켜본 현장의 많은 사람들 역시 함께 울컥하여 뜨거운 박수를 보냈고, 잠시 동안 공연장은 마치 작은 기적이 펼쳐진 듯 벅찬 감동으로 가득 찼다고 합니다. 온라인을 뜨겁게 달군 선행, 그리고 사회적 울림. 이 아름다운 이야기는 에스엔에스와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순식간에 퍼져나가며 뜨거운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런 가수가 진짜 스타다. 팬과 가수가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날 수도 있구나. 김용빈 씨 노래보다 더 감동적인 건 그의 따뜻한 마음이다 등 감동과 찬사를 보내는 댓글들이 쏟아졌고, 관련 영상은 해시태그를 통해 빠르게 공유되었습니다. 실제로 과거에는 김용빈 씨의 뛰어난 노래 실력에 반해 팬이 되었지만, 이제는 그의 인간적인 품성에 더욱 깊이 감동하여 진심으로 응원하게 되었다는 팬들의 글도 심심찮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엠비엔 뉴스파이터의 김명준 앵커 역시 이 소식을 접하고 별표 별표 요즘처럼 팬과 연예인 사이가 점점 상업적으로 변해가는 시대에 김용빈 씨처럼 진심을 다하는 가수는 정말 보기 드물다. 그의 선택은 단순한 미담을 넘어 우리 사회에 던지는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가 될 수 있다. 별표 별표 고 극찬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평가는 많은 대중들의 깊은 공감을 얻었습니다. 한 명의 팬을 위해, 그것도 언어적 소통이 어려운 팬을 위해 시간을 쪼개어 수어를 배웠다는 이야기 자체가 단순한 훈훈함을 넘어선 깊은 감동을 선사했기 때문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김용빈 씨가 그저 몇 마디 간단한 인사를 익히는데 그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팬이 그에게 정말로 전하고 싶었던 도 고맙습니다. 힘을 얻었습니다. 라는 감정을 제대로 이해하고 그에 대한 진심 어린 답을 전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단어와 문장을 익혀야 했습니다. 이러한 감동적인 일화가 널리 퍼지자 김용빈 씨 측은 결코 의도된 이벤트가 아니었다. 김용빈 씨가 순수하게 팬의 정성과 마음에 진심으로 보답하고 싶다는 생각이 강했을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즉 미디어 홍보를 위한 연출이 아닌 오롯이 가수 개인의 진심에서 비롯된 행동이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진심과 정성이 있었기에 그토록 감동적인 만남이 이루어졌고 그 감동이 대중에게까지 고스란히 전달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선한 영향력, 사회를 변화시키는 작은 물결.
이 놀라운 소식이 전해지면서 온라인에서는 김용빈 씨의 따뜻한 인성은 익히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정말 몰랐다. 가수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매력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감동적인 순간이었다는 반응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심지어 몇몇 네티즌들은 나도 수어를 배워보고 싶다. 혹시 내 주변에 청각장애인이 있을 때 더 잘 소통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 라며 김용빈 씨의 선행을 계기로 새로운 배움에 도전하겠다는 긍정적인 반응까지 보였습니다. 이처럼 한 개인의 작은 선행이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더 나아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하려는 노력을 촉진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점에서 이번 사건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김용빈 씨가 보여준 따뜻한 마음과 진심 어린 행동은 우리 사회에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소통하기 위해 노력하는 세상을 만들어 가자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번 감동적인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 뉴스를 넘어 우리 사회 곳곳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장애가 있더라도 서로 소통하려는 노력이 있다면 마음은 반드시 통할 수 있다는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메시지가 팬들 사이를 넘어 사회 전체로 확산되고 있으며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이를 계기로 다른 가수들도 팬들과의 진정한 소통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시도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마저 솔솔 피어나고 있습니다. 김명준 앵커가 지적했듯이 이번 사건은 단순한 훈훈한 미담을 넘어섭니다. 단순히 착한 연예인의 이야기가 아니라 연예인과 팬의 관계, 더 나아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어떻게 진정으로 소통할 수 있는지에 대한 하나의 긍정적인 모델을 제시했기 때문입니다. 김용빈 씨가 팬을 위해 수어를 배우며 보여준 노력과 배려는 단순한 팬 서비스 차원을 넘어 우리 사회에 던지는 작지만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결국 이 감동적인 이야기의 핵심은 음악이나 유명세는 팬들과 소통하기 위한 하나의 소중한 수단일 뿐이며 궁극적으로 중요한 것은 사람과 사람이 어떻게 진심으로 마음을 나누고 소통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청각장애를 가진 팬을 위해 진심을 다해 수어를 배운 김용빈 씨의 따뜻한 마음이 그토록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결과일 것입니다. 김용빈의 다음 행보, 기대되는 울림. 머지않아 또 다른 무대에서 김용빈 씨가 더욱 능숙해진 수어로 팬들에게 직접 인사를 건네며 그의 따뜻한 마음을 다시 한번 전해주는 감동적인 순간을 기대해봅니다. 그의 아름다운 노래보다 더욱 감동적인 것은 바로 그의 진심 어린 마음이라는 네티즌들의 반응이야말로 이번 사건의 모든 것을 가장 잘 대변해주는 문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세상이 빠르게 변화하고 스타와 팬의 관계가 때로는 상업적으로 소비되는 안타까운 시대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이러한 김용빈 씨의 감동적인 행동을 통해 우리는 진심이 가진 놀라운 힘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진심을 가수 김용빈 씨가 직접 몸소 보여주었다는 점에서 앞으로 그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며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희망과 용기를 전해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팬들에게 진정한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그의 음악이 가진 힘만큼이나 그의 선한 영향력이 더욱 널리 퍼져나가기를 기대한다. 다음에도 더욱 감동적이고 따뜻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팬과 아티스트의 건강한 관계 정립. 김용빈의 이번